1대0입니다. 1대0. 자, 김민석 선수 4승 1패. 황정현 선수는 8승 6패, 이번 시즌 2승 1패입니다.
근데 이게 아무래도 그러니까 그 동족전이다 보니까 좀 빌드 하나 잘 준비해 왔으면 이길 수도 있어요, 충분히.
그렇죠.
더군다나 이게 그냥 전적이 오히려 있기 때문에 한번 진적이 있기 때문에 아, 그 뭐야 운영감이 힘들 수도 있다 해서 빌드를 준비했으면은 충분히 재밌는 경기 나올 것 같습니다.
네, 1세트도 7드론 성큰러시가 나왔었지만, 네, 그래도 티어 차이 때문에 약간의 판단 차이로 역전을 했거든요.
못 봤습니다.
김봉준 선수가. 자, 일단 4세트 시작했고요.
어, 올린 거요.
자막 수정하겠습니다. 1시, 5시. 자, 일단 세로가 나왔습니다. 세로.
조이,
여기서 황정현 선수가 역전을 해야만 뭐 에이스 결정전까지 가는 기회가 생기는데, 하필 상대는 3tier 대장 김민석 선수입니다. 자, 1시 <laughs> 북쪽에 예, 1시 빨간색 테란 김민석 선수고요. 5시에는 파란색 테란 황정현 선수입니다.
조이. 와, AP 600 뭐야?
1번 꾹 누르고 있을 겁니다, 아마.
1번 꾹 누르면 1000 넘어가죠.
아, 이거는 그냥 1313, 1212 야무지게 누른 것 같은데
그렇죠.
그만큼 <clears throat> 손이 풀렸다는 걸 수도 있거든요. 아, 목이 막 갈라지네. 자, 일단은 누가 빌드를 유리하게 가져갈지가 중요합니다. 왜냐?
전 개인적으로 메가 CGV 선수가 하나 준비했으면 좋겠습니다.
동족전이기 때문에. 매화 CGV 두 개의 영화관 합쳐졌죠.
그 메가 박스였나?
매화박스와 CGV가 합쳐졌습니다.
와,
자, 일단은 입구 쪽에다가 양 선수 모두 barracks를 건설해주고 있고, 이러면은 barrack 더블이 아닌 것 같아요.
그러면서 12 서치.
근데 황정현 선수가 정찰을 빨리 가지고 있고, 가스는 일단 김민석 선수가 먼저 올라갔고, 야, 황정현 선수는 barrack 더블이죠? 이렇게 되면? barrack 더블이에요. barrack 더블.
어. 아, 근데 새로운데?
야. 아, 근데 그쵸.
이러면은 그거 이거 MS 선수가 지금 왼쪽, 그러니까 가로로 가려다가 지금 올라온 거 봤거든요.
예. 아, 근데 일단은 그렇죠.
이러면 대각으로 가면서 밑으로 갈 수 있죠.
혹시 모를 뭐 센터, 왜냐, 이제 본인이 안전하게 하면은 안진마할 수도 있기 때문에 혹시 모를 뭐 센터 barrack 또는 BBS 이런 거를 파악을 하고 가시려는 것 같아요. 야, 근데 일단은 황정현 선수는 barrack 더블이죠?
저희. 응.
SCV로 확인했습니다. 김민석 선수도.
좀.
여러분들 죄송한데 제가 소변이 마려워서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뭐 와, 극혐이다 진짜.
<laughs>
<laughs> 씨. <laughs> 그러면서 예, SCV 때려주고 있고. 근데 이게 세로다 보니까 투혼 세로가 진짜 가깝거든요. 그래서 좀 초반 러쉬에 좀 당할 수도 있습니다. 메가 CGB. 그래서 벙커까지 지어주고 있고 마린은 2마리만 찍고 barrack은 띄웠습니다. MegaOov. 반대로 MS는 지금 계속해서 마린을 뽑고 있거든요. 3마린까지. 3마린 찍고 띄우기. 꼼꼼하게. MegaOV는 이렇게 계속해서 SCV로 앞에 찔러보죠. 얼마나 나왔나 마린들이. 얼으면서 starport까지. 원팩 원스타 MS. 앞마당 command 완성됐고 또 이렇게 SCV로 이렇게 조금 조금씩 간 보는 거 좋아요.
제가 왔습니다. 자, 일단 팩토리에 올라가지고 있고요. 김민석 선수는 원팩 원스타입니다. 원팩 원스타. 그러면서 정찰 SCV를 끊어주려는 모습이고요.
SCV, SCV. 저희 probe에서 잡혔을 텐데 SCV도 튼튼합니다.
그렇죠. 이게 지금 시즈 모드 조이기가 황정현 선수 입장에서는 굉장히 무서울 거예요. 근데 시즈 모드뿐만 아니라 추가적으로 레이스까지 이제 오기 때문에.
그렇죠. 이러면서 아무래도 지어줘야죠. MegaOov. 그래서 앞마당 가는 거 아니고.
오, 근데 확인했어요?
오, 확인했다.
원팩 원스타를 봤거든요?
그렇죠. 좋아요, 이런 모습.
자, 원팩 원스타를 보면은
1차전과는 다르다. 벙커까지.
근데 앞마당 가스를 더 올려주고 있고.
이게 탱크가 나오기 전에 한번 일꾼 나가가지고 땄으면 어땠을까 싶기도 하고.
그렇죠. 저 마린들을 지금 벙커가 안 지어지게 해줘야 되거든요.
그렇죠. 이미 지어졌어요.
황정현 선수는. 이러면은 막기가 힘들어집니다. 자, 일단 에이몰이 지어주고 있는데 레이스가 벌써 나왔어요. 이러면서 시즈 모드 됐겠죠. 그렇죠. 시즈 모드 됐고
바로 벌써? 이거 일꾼 나와서 소리, 소리, 소리. 소리, 소리!
수리를 해야죠. 황정현 선수.
수리하고 뒤에다 벙커 하나 더 지어줘야 돼요. 아직도 안 수리 안 한다고? 수리!
아, 이걸 이제 봤나요?
이러면은 벙커 하나 더 지어줘야죠.
지금 탱크가 4대나 때리고 있는 시간 동안 황정현 선수가 반응이 너무 느렸어요. 대비가.
이게 그 일꾼 던지면서 그렇죠. 저 탱크 잡아줘야죠. 빨리.
근데 이게 중요한 게 벙커가, 그쵸, 벙커가 압박이거든요. 벙커가.
탱크 하나 줄여줬고
이래서 벙커가 완성되게 하면 안 됐었는데.
하나 더 지어줬어야 되는데.
자, 탱크 하나 더 왔습니다.
자, 이러면서 두 번째 wraith까지 오고 있고요. 김민석 선수는 계속해서 상대방에게 압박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 벙커까지 지어주고 있는 김민석 선수.
이러면서 오히려 MS 선수가 지금 벙커를 짓고 있죠.
야, 다시 한 번 더 뚫기 가는데 일단 투탱크거든요. 투탱크?
좋아요, 좋아요. 아 근데 이게 근데 barracks 아 지금 벙
걷어냅니까? 아, 벙커가 완성됐어요. 근데
그래 투 탱크 아 소리 해줘야죠.
근데 이게, 야, 근데 이 wraith가 좀 압박이에요. 그래도 armory는 일단 완성은 됐고 김민석 선수도 앞마당 따라가 줍니다.
그쵸. 이러면서
그래도 아, barrack이 파괴가 됐어요.
그쵸.
barrack이.
어허. 근데 그래도 팩토리 3 개까지 늘려 가지고 괜찮거든요 아직은.
그렇죠. 일단 아, 근데 SCV 피해가 너무 크지 않았나.
하지만 시야가 없다는 거. 어어어 command, command.
자, 한 번 더 다시 뚫기 가주는데 그죠. 두 번째 탱크 오기 전에 빨리 걷어내야 돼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근데 탱크
아. 아.
점사가 너무 좋았습니다. 김민석 선수는.
이거 command, command.
황정현 선수가 지금 집중을 너무 못 해주고 있어요. 자, 이제 가스도 없죠. 가스도 없어요. 황정현 선수는. 계속해서 탱크는 내려오고 있고 cloaking까지 하고 있습니다. Cloaking까지.
탱크까지. 1 번 더.
야, 투탱크는 힘들어요.
아 아니 아니.
투탱크는 너무 아파요.
어.
야, 그리고 그 와중에 탱크한테 쉽게 못 오게 하려고 barrack 내린 거 보세요. 김민석 선수.
어. 어어 잠깐만.
자, cloaking wraith. 아, 이러면은 GG 나올 만합니다.
아 wraith를 볼 게 없어요.
볼 게 없어요. 게다가 wraith mana도 많기 때문에 탱크만 그렇죠. 탱크만 1.4 되거든요. Wraith로.
아 근데 골리앗 비율이 너무 높은 것 같은데.
아, 1.4 녹습니다.
아 따다당.
녹아요.
아 야 입구 좁혀주기.
아, 너무 허무하게 패배를 하면서 그래도 4대0 스트레이트로.
GG.